예, 저는 신영증권 리서치센터에서 일하는 김학균입니다. 오천 포인트 시대를 위한 투자 대전환이란 책을 쓰게 돼서 오늘 이렇게 인터뷰에 나오게 됐습니다. 이 투자라고 하는 거는 가치와 가격의 차이를 고려하는 게 저는 투자고요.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비싼 가격에 사줄 거란 기대로 주식을 사는 행위는 그건 저는 투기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. 적정한 가치에 대한 개념이 감이 들어가 있지 않으면은 주식해서 크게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주가가 바닥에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만 올라도 팔게 되는 거거든요. 내가 설정해놓은 가치보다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는 주식을 사는 거는 그거는 장기 투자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투자자의 마음속에 적정한 가치에 대한 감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. 한 해에 망하는 종목들도 백 개가 넘습니다. 상장 폐지되는 종목이요. 비자발적으로 주식에 물려있는 게 장기 투자가 아니고요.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은 늘 손해를 보고 주식을 들고 가는 구간이 존재하거든요. 이걸 피할 수는 없습니다. 같이 주식에 물려있다고 하더라도 가치에 대한 나의 어떤 판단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두 행위의 차이는 전혀 다른 거라고 생각합니다. 시장에 투자하는 행위는 뭐 언제 해도 좋은 것 같고, 특히 적립식으로 투자를 시작하는 것을 이제 권해드리고 싶고요. 어, 주가 지수가 이천 포인트대에서 사천 포인트까지 올라오는 걸 내가 몰랐는데 앞으로도 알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또 투자가 그걸 맞추는 게임도 본질적으로 아닙니다. 주가 지수는 우상향의 궤적을 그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한국 경제에 대한 비관론이 많지만 이천 년대 들어서 코스피가 이 년 연속 떨어진 적 없거든요. 이때가 고점이라고 하더라도 이 년 반 정도 견딜 수 있는 돈으로 투자를 하게 되면 주식 투자가 크게 낭패를 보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. 생각지도 않은 일이 벌어졌을 때도 견딜 수 있는 돈으로 투자하는 게 절대 중요하다는 말씀을 계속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뭐 유행을 쫓아서 미국 주식으로 이제 돈이 간 건데 저는 이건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한국 경제 성장이 둔화가 되면 내 자산을 좀 다변화시키는 거는 그것이 미국 주식이 됐건 다른 나라의 주식이 됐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, 특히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한국 가계의 해외 자산 보유 비율이 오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뭐 자산을 다변화하는 건 굉장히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불패의 자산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우리가 지난 십 년 동안 미국 주식 좋았고요. 근데 그전 십 년, 이천 년대 초반 십 년은 미국 주식 횡보하는 동안에 한국 주식은 네 배 올랐고요. 구십 년대 미국이 좋았고 한국이 어려웠고, 팔십 년대 미국도 좋았지만 한국도 더 좋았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한국 주식은 늘 재미없고 미국 주식은 불패고 이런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오히려 불패라고 생각할 때가 상당히 위험한 시기죠. 왜냐하면 주식이라고 하는 거는 절대적으로 좋은 기업을 고르는 행위이기도 하지만은 저평가된 주식을 사는 게 중요합니다. 그 기업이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도 그 기업이 앞으로 벌어들일 이익보다 주가가 고평가되어 있으면 기업은 좋지만 투자하기에 좋은 대상은 아니거든요.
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좋은 기업에 투자해서 크게 손해를 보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건 그 기업이 나빠서가 아니라 그 기업이 고평가됐기 때문이거든요. 그래서 해외 자산으로 우리가 눈길을 돌리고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는 거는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립니다만은, 그렇다 그래서 특정한 자산이 늘 뭐 초과 수익을 내고 자본시장에 그런 일은 없다는 말씀을 아울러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애초에 책 제목은 투자의 기쁨과 슬픔으로 하고 싶었습니다. 그렇지만 뭐 저보다 전문가인 출판사 쪽에서 이게 어떤 책인지 정체성이 조금 모호하다라는 의견이 있었고, 그리고 이 책이 나오기 직전에 그 주식 투자자의 기쁨이라고 하는 또 책이 나와가지고 출판사에서 그 원하는 제목을 달았고요. 저는 주식 투자로 돈을 버는 게 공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어려운 시기를 잘 견디고 슬픈 시기를 잘 견뎌내는 어, 엄중한 자기 책임의 과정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이 책의 내용들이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 장기 낙관론을 견지하고 이런 것들은 투자에서 내재가 되는 어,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기쁨인 거고요. 또 비싼 가격에 주식을 사고 이런 것들은 우리가 원치 않게 지불하는 슬픔인데, 각 장 하나하나가 기쁨과 슬픔이 오가는 그런 내용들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저에게 독서란 일상이다. 제가 약간 활자 중독 같은 증상이 있는 것 같아요. 어렸을 때 부모님이 책을 많이 주변에 놔주셔서 한 이십 대 전까지는 정말 또래보다 독서를 많이 했던 것 같고, 또 이십, 삼십 대는 책을 멀리하고 살았습니다. 뭐 여러 가지 일로. 근데 책이라고 하는 건 일종의 습관이라서 한 번도 안 보니까 책을 또 읽기가 또 어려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뭐 제가 다시 또 책을 잡게 된 게 사십 대인데요. 누구에게나 책이 제일 좋은 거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진 않는데, 제가 하는 일이 오만 가지 것들이 다 주가에 반영이 되는 게 또 주식시장의 생리인데, 뭐 책을 보면서 제가 하는 일도 조금 더 뭐 잘할 수 있게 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책은 일상이고 습관이고 즐거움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, 책을 멀리 하셨던 분들도 기회가 되실 때 책 한두 권 정도 읽어보시면 책을 대하는 태도가